오케이. 여러분들 모인 것 같으니까 바로 돌리고 이 방송 끝낸 다음에 갈틱폰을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. 어차피 이건 영상을 남겨놔야 돼가지고 재빠르게 돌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송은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짧게 끊을게요. 자, 그러면은 당첨자 과연 누가 될지. 당첨자는 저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되는데 제가 그 댓글 남긴 데다가 개인톡 번호를 남겨드립니다. 거기로 연락 주시면 여기 계정을 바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돌려볼게요. 갈틱폰은 당연히 시참으로 가죠. 우리끼리 하는 건데요, 뭐. 자, 돌립니다. 과연 누가 걸릴지. 와, 렉 생기는 것 보소. 3블아 계정. 어쨌든 뭐 걸리면은 진짜 진행하기 참 좋다. 5시 전에 아마 시작할 거예요. 과연 누가 될라나 봅시다. 인간님 축하드립니다. 인간님 축하드려요. 아, 인간님한테 개인톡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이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총빠 축하드립니다. 다음 기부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.